말레이시아 항공 여객기 피격 사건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대만에서 소형 항공기가 악천후로 추락해 오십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잡니다.
대만 서해안 외곽섬에서 현지 시각 이십삼 일 오후 소형 항공기가 악천후 속에 비상착륙을 시도하다 실패하면서 탑승객 중 마흔일곱 명이 숨졌습니다. 현지 언론에 따르면 승객 쉰네 명과 승무원 네 명 등 쉰여덟 명을 태운 대만 푸싱항공 소속 소형 항공기가 오후 일곱 시 육 분 펑후섬 마궁공항 활주로 인근에서 비상착륙을 시도하다가 기체 일부가 지면에 부딪히면서 화염에 휩싸였습니다. 목격자들은 사고기의 머리 부분이 먼저 땅에 떨어졌으며 금방 화염이 항공기 전체로 번졌다고 설명했습니다. 대만 교통부와 현지 소방당국은 이 사고로 마흔일곱 명이 숨지고 열한 명이 부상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인 탑승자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항공기는 기상 악화로 계획보다 한 시간 사십 분 늦은 오후 다섯 시 사십 분 가오슝 공항을 이륙해 펑후섬 마궁공항에 착륙할 예정이었습니다. 기상당국은 이날 오전 태풍 마트모의 여파로 펑후섬 일대에 강한 바람과 함께 많은 비가 내리고 천둥과 번개가 치던 상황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대만 교통부 민용항공국은 사고기가 회항하겠다고 통보한 직후 관제탑과의 교신이 끊겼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고기는 십사 년이 지난 에이티엘 칠십이형 터보 프롭기로 칠십 명까지 탑승할 수 있는 기종이며 사고기 기장은 푸싱항공에서 이십 년간 항공기를 운항한 베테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고 지점 부근 민간주택 네 채와 자동차 등도 사고 잔해물 등이 덮치면서 피해를 입었습니다. 민용항공국은 현장 주변을 폐쇄하고 사고기 블랙박스를 회수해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마궁공항은 이번 사고의 여파로 잠정 폐쇄됐습니다. 대만 당국은 사고 발생 직후 민용항공국에 긴급센터를 마련하고 범정부 차원에서 수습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만 국방부도 사상자를 인근 병원으로 이송하기 위해 구급차와 군용 차량을 동원했으며 부상자를 타이베이로 옮겨야 할 상황에 대비해 공군 구조팀을 대기시켜 놓고 있는 등 사후 처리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만 민영항공사인 푸싱항공은 지난 이천이 년에도 화물기 한 대가 펑후섬에 추락하는 사고를 낸 바 있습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하늘입니다.